음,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예수님은 임마누엘이십니다 라고 하는 말씀의 제목을 가지고 어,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아, 그, 어, 예, 우리가 영국에 있는 감리교의 창시자로 알고 있는 요한 웨슬레 목사님 했던 유명한 세 마디가 있습니다. 세 마디 말, 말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세계는 나의 교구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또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당신의 일꾼은 땅에 묻으시지만 당신의 일은 계속해서 해나가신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세상에서 가장 좋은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이야기는 그가 임종 가운데 했던 그 말입니다. 그가 죽기 전에 팔을 높이 올리고 승리의 기쁨을 가지고 넘치는 목소리로, 기쁨의 그 넘치는 목소리로 외치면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좋은 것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이다 라고 외쳤다고 전하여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언제나 우리의 삶의 고통과 아픔과 염려와 근심과 또 위기, 또 두려움을 맞이하고 있을 때 다가오셔서 하셨던 말씀은 이 한 말씀이시죠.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이 약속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그랄 땅에 살고 있을 때 그 그랄에서도 애굽에서 똑같이 그 아내를 사라를 누이로 속이고 그랄 왕에게 주게 되어집니다. 그때 그 밤중에 아비멜렉의 그 꿈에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그는 아브라함의 아내다, 빨리 그를 보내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가 선지자인데 그가 너를 위해서 기도하면 너희 집이 복을 받을 것이다. 그렇지 않으면 저주를 받으리라 하시니까요. 이 아비멜렉이 혼비백산해서 그 사라를 보내게 되죠. 보낼 때 그냥 보내는 게 아니라 양도 보내고 종도 보내고 돈 이천, 그 천, 천, 천 개도 같이 보내고 있습니다. 아, 이 이후에 그랄 땅에 아브라함이 거주하게 되어지는데 아말렉이, 아비멜렉이 그 군대 장관하고 같이 이 아브라함을 찾아와서 맹세를 하지 않습니까? 계약을 맺으면서 우물의 맹세를 합니다. 그 장소가 내가 이제 너의 우물을 이제 빼앗지 않겠다, 위협하지 않겠다는 거죠. 이렇게 계약을 맺으면서 이제 브엘세바라, 그 우물의 이름을 브엘세바라고 했는데, 그때 찾아와서 했던 그 첫 마디가 무엇이냐면, 내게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신다.
옆에서 보았던 그 그랄왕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을 보니까요, 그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보는 거죠. 그를 가만히 관찰해 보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여러분, 그러기에 그는 나그네로 그 그랄 땅에 왔지만 무시할 수 없습니다. 왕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요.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시니 그를 보호하시고 계셨습니다. 네, 이 아비멜렉이 그것을 체험했고 경험하는 거죠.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여러분, 이삭에게도 주님 약속하신 것이 있지 않습니까? 흉년이 나서 다 애굽으로 내려갈 때 너 그랄에 이 땅에 머물러라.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이 땅에 거류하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고 네가 무엇을 하든지 이 땅에 너와 네 자손에게 내가 주리라 라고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여러분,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그 다음에 그 씨를 뿌리고 농사를 지니 백 배의 결실을 얻었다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야곱이 에서를 피해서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갈 때에도 베델에서 천사가 들려줬던 하나님의 음성의 말씀은 무엇이냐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다시 돌아오게 하리라. 주님이 함께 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요셉이 애굽으로 끌려갔을 때도 그랬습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고 광야로 갔을 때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주셨던 그 만들라고 하셨던 것이 있죠. 예. 예. 하나님이 그 설계도까지 하나하나 일려주면서 만들라고 한 천막이 있습니다. 우리 이제 성막이라고 하죠. 성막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왜 하나님이 성막을 주시는 것인가요? 하나님이 거룩, 거하시는 거룩한 장소. 왜 그 성막을 주시는 것입니까? 이 성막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원하시는 장소죠. 내가 너희와 함께 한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실제가 무엇이냐? 성막이죠. 하나님이 그 이스라엘의 그 자리에 임재하시고 그곳에 불기둥으로 구름기둥으로 함께 하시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 여호수아에게 하셨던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역시 한 가지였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겠다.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을 것이고 내가 모세와 함께 했던 것처럼 너와 함께 하실 것이다. 여러분, 다윗이 고백했던 것처럼 여러분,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녀도 내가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 저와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사야서 말씀에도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내가 불 가운데 지날 때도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두려워하지 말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과거의 역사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약속하셨던 것, 수도 없이 하나님이 들려주셨던 말씀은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요, 나그네 삶 속에서도 두렵지 않습니다. 여러분, 애굽의 노예 생활 속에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죠. 기근 속에서도, 광야 속에서도, 어떤 일을 만나도, 전쟁 속에서도 주님 함께 하시고 견디고 이기고 승리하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 그 길 가운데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또 평강으로 인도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게 되면 예수님의 탄생이 어떤 의미가 있느냐, 오늘 마태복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친절하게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들려주시고 계시죠. 예수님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예수님의 나심 자체가 놀라운 기적이고 신비입니다. 아기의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자기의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예수님의 이름을 알려주고 오늘 또 하나 우리에게 주님께서 알려주신 한 가지의 음성이 있습니다. 선지자를 통해서 예수님의 나심의 의미가 무엇이냐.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번역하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사람으로 태어나신, 이 땅에 오신 이유가 임마누엘 되시기 위해서 오셨다고 말씀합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증거가 예수님이에요. 이 땅에 오셔서 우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말씀하시는 강력한 메시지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사람의 몸으로 태어나심을 통해서 우리에게 결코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우리에게, 그 의지를 우리에게 전달해 주시고 계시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내가 너희와 함께 하시겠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너 있는 그곳에 내가 있어. 내가 있는 거기에 내가 있어. 주님께서 말씀하시고 계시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아기 예수님으로 이 땅에 오시는 것은 우리가 고통과 아픔과 환난과 또 우리의 삶의 모든 자리 가운데 내가 너와 함께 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절절한 주님의 메시지임을 우리는 기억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주님이 우리가 십자가, 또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는 그 예수님의 그 성탄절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절절한 그 사랑의 메시지를 우리가 듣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의 고통 속에, 우리의 삶 속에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시는 이 사실이 얼마나 우리를 기쁘게 하고 얼마나 우리 안에 감격이 되고 또 이것이 얼마나 우리에게 은혜가 됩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성탄절을 맞이하면서 우리가 주님이 이 땅에 오심을 우리가 기억하고 그 예수님의 오심을 바라보면서 주님의 오심을 축하하면서 그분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또 지금 성령을 통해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시다. 우리를 홀로 어려움 가운데 내버려 두시는 분이 아니시다. 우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시지 않으시는 분이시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심을 여러분 마음속에 믿고 또 주님을 바라보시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함께 하심은 우리에게 있어서의 가장 기쁨이죠. 어, 이, 그 아내분들이 차를 끌고 나가다가 사고만 나면 그 보험회사에다가 전화하는 게 아니라 남편들에게 전화하지 않습니까? 예. 왜 남편에게 전화하냐면 그만큼 편안한 거죠. 예. 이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가장 편안한 사람, 가장 친밀하고 함께하면 편안한 사람에게 전화를 하게 되어 있는 거죠. 꼭 남편이 아니더라도 여러분, 내가 가장 편안한 사람에게 전화하는 것 아닙니까? 해결해 줄 사람. 어, 뭐 아내가 남편을 믿어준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아이들도 아빠만 찾습니다. 무슨 일만 생기면 아빠 찾고 또 엄마 찾는 것 아닙니까? 그만큼 내 곁에 있어서 나와 함께 할 때 가장 편안한 사람을 찾게 되어 있는 거죠. 여러분, 내가 믿을 만한 누군가가 나와 함께 있을 때 내 삶에 평안함을 느낍니다. 안전하죠. 무슨 일이 있어도 내가 그렇게 막 마음이, 우리의 심령이 막 이렇게 요동치지 않습니다. 염려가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내 옆에 있는 그 든든한 그 사람이 나의 그 모든 문제를 잘 해결해 나갈 것을 내가 신뢰하기 때문에. 내가 함께 하고 있는 사람이 그것이 신뢰가 안 될 때는요, 불안해지는 거예요. 염려가 되는, 걱정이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성탄절을 통해서 이 땅에 주님 우리가 기다리면서 얼마나 우리에게 기쁨이 됩니까? 가장 위대하신 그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 함께 하신다고 하시니 여러분 얼마나 우리의 마음이 든든합니까? 평안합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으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나와 함께 하시는 그분, 내가 믿을 만한 분이시잖아요. 여러분, 내가 그분을 믿으면요, 내 마음이 평안합니다. 내가 어떤 문제를 만나도 걱정과 염려가 아닙니다. 내가 담대하는 거죠. 여러분, 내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을 내가 믿지 못하기 때문에 불안한 거예요. 염려가 되는 거예요. 근심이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이들이 어렸을 때 놀이공원에 가면 가장 행복해합니다. 즐겁습니다. 난리가 납니다. 어, 재밌는 놀이기구도 있고요. 또 볼거리, 먹을거리, 뭐 아이들이 정신을 쏙 빼놓는 것이 이제 놀이공원에 가는 거죠. 네. 아이들에게 있어서의 놀이공원은 마치 천국과 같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여러분 아무리 신나고 재밌어도요, 노, 놀이동산에 있어도 한 가지가 없으면 천국이 바로 지옥이 되죠. 그것은 여러분 아빠 엄마를 잃어버렸을 때입니다. 잃어버리면 천국이 바로 지옥이 되는 거예요. 어린아이에게 있어서. 엄마 아빠가 사라지면요, 그 이후부터는 내가 놀고 있었던 놀이기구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내가 지금 들고 있었던 풍선도, 내가 지금 먹고 있었던 간식도 필요 없습니다. 그때부터 불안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울기 시작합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아무것도 소용이 없습니다. 여러분, 엄마 아빠가 있어야 놀이공원도 재밌는 거고요. 엄마 아빠가 있어야 풍선도 간식도 맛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께서 함께 하심보다 더 좋은 것은 없습니다. 우리 인생 속에. 그분이 계셔야 모든 것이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 없이면 아무것도 아니고 아무것도 소용이 없습니다. 여러분, 그런 마음으로 주님을 바라보시고 주님과 함께 거닐고 계십니까? 우리에게 가장 큰 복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 나에게 있어서 가장 큰 복이라. 여러분, 이 복을 여러분들 깨닫고 그 은혜 아래 주님 안에 거하시는 믿음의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광야에 갔을 때 시내산에서 송아지 우상을 만들지 않았습니까? 하나님 앞에 범죄할 때 하나님이 너무너무 화가 나셔서 내가 이제는 너와 함께 가지 않, 너희들과 함께 하지 않겠다 말씀하시고 모세에게 너희들끼리 가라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때 모세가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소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같이 가시지 않으면 나도 같이 가지 않겠습니다. 하나님이 같이 가셔야 나도 가겠습니다. 떼를 쓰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함께 가시지 않으면 얼마나 불행한 것인가를 모세는 알고 있기 때문에. 그 인생 자체가 저주죠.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 것 자체가 저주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 최고의 복이죠. 그것을 알기 때문에 모세는 하나님 같이 가셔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매어 달리고 기도하고 하나님 같이 가시겠다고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시는 그때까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이스라엘 통일된 왕이 되었을 때 한 가지 그가 가지고 있었던 생각은 하나님의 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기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을 선택한 이유 중에 하나는 하나님의 궤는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것이라고 있는 장소이고 특별한 것이기 때문에 그것을 예루살렘으로 옮겨서 그 시온성에 그곳에 하나님의 임재가 있기를 원했던 것이죠. 물론 그것을 옮기는 과정 속에 다윗의 마음에 불순물 한 가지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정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을 통해서 그것만을 순수하게 바라보는 것이 아니었고, 그는 그것을 통해서 정치적인 계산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것을 원하시지 않으셨어요. 어쨌든 첫 번째 그 성막으로 성막을 옮기는 것은 하나님 허락하지 않으셨지만, 그 하나님의 궤가 가드 사람 오베데돔의 집에 잠시 삼, 삼 개월 동안 머물지 않습니까? 그때 그곳에 하나님께서 오베데돔의 집에 복을 주셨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그 안에 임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곳에 복을 주시는 거죠. 여러분, 요셉의 인생의 반전의 드라마가 펼쳐집니다. 이것이 가능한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셨기 때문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시고 있죠. 형제들이 시기해서 애굽으로 노예로 팔아버렸지만 여러분, 무려 십 년의 시간 동안 노예 생활을 하는 가운데 여러분, 그는 그의 인생을 보면 실패한 인생입니다. 그가 이제는 나락으로 떨어진 인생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 가운데 하나님과 함께 하는 요셉의 삶이었습니다. 요셉이 하나님과 함께 하심을 믿는 거죠. 그 믿음 안의 삶을 살아가는 것. 그러니 여러분, 보디발 장군에게 눈에 띄기 시작합니다. 그가 그 가정의 총무로 세워지고 또 그 아내로 인해서 다시 감옥으로 떨어지는 그 삶의 길에 거하게 되지만, 물론 그 행동 자체는 바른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억울하고 실패한 자리, 저 바닥으로 내려간 그 자리에서 다시 끌어올리시고 하나님께서 애굽의 총리의 자리로 세우시지 않습니까? 어느 날 갑자기 여러분, 요셉의 인생의 반전의 드라마가 펼쳐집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그의 삶의 주관자가 되시고 인도하시고 이끄시기 때문에 여러분, 그의 인생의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반전의 은혜가 그에게 있게 되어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노예였던 자가 총리가 되는 것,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목동이 왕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전쟁의 죽음 앞에서 승리의 노래를 부르는 것입니다. 하나님 함께 하시면 포로에서 놓임을 받고요, 하나님 함께 하시면요 질병에서 고침을 얻는 겁니다. 하나님 함께 하시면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 함께 하시면 죄에서 자유함을 얻고 구원을 얻고 영생을 얻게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천이십일 년 대림절 기간 동안에 예수님 이 땅에 오심을 우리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주님 함께 하심을 우리가 사모하면서 기다리는 거예요. 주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기다리는 거죠. 여러분, 이 사모함을 가지고 주님 내 안에, 우리 가정 안에, 우리 공동체 안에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이 사모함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시는 믿음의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한 가지 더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드리는데, 여러분, 여러분들은 정말 한번 그 마음속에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은 어떠신가? 하나님은요, 우리와 정말 함께 하시고 싶으셔서 자기 아들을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시는 거예요. 우리가 너무너무 함께 하시고 싶어서. 근데 우리는요, 하나님과 함께 하시기를 정말 원하고 있는가? 내가 정말 주님과 함께 하기를 원하고 있는가? 나는 정말 주님이 내 안에서 나를 다스리시고 나와 함께 하시고 내가 주님과 동행하기를 내가 정말 원하고 있는가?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 그 마음, 그 간절함으로, 하나님 주시는 그 마음으로 주님의 함께 하심을 소망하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현대 사람들은 점과 역술, 미신에 굉장히 좀 신비로움에 또 빠져가고 있죠. 그리스도인들 가운데도 점보러 다니는 사람들도 있다는 이야기들을 듣습니다. 젊은 청년들은 재미로 타로점을 보기도 합니다. 재미로 보는 거죠.
몸 모르고 이렇게 또 보기도 합니다. 왜 그런 사주나 그런 점이나 이런 것들에 관심을 기울이는 것일까? 사람들은 미래가 불안한 거죠. 지금의 우리의 삶에 어렵고 힘든 그 삶 속에서 우리의 미래가 어떻게 될까? 우리가 내일 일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늘 불안한 것 아닙니까? 그래서 두렵습니다. 미래를 알 수 없으니 마음이 불안해지고 염려가 되고 근심이 되고 궁금해지고 그래서 점을 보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나 우리가 믿음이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고 우리의 생명의 찬탈권을 가지고 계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가 믿기 때문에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우리의 미래가 열려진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함께 하심이 여러분 우리에게 가장 큰 복입니다. 우리의 미래는 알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그 미래를 열어가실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 앞에 맡기는 거죠. 가장 지혜로운 것은 하나님 곁에 딱 붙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 하기를 기뻐하는 것, 그것이 우리가 가장 지혜로운 하나님의 백성들이신 줄로 믿습니다. 대선이 가까워오고 있죠. 사람들은 누가 대통령이 될 것인가, 국가를 위해서 또 어, 나와 내 가정에게 유익이 되어지는 그런 그 대통령은 누구실까? 아, 그래서 그 대통령 뒤에 줄을 서게 되어집니다. 어느 편에 설 건가 결정을 하게 되어지죠. 여러분들은 이 나라의 미래의 소망이 누구에게 있다고 생각이 드십니까? 윤석열입니까? 이재명입니까? <laughs> 아니면 심상정입니까? 아니면 안철수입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에, 우리의 삶의 미래는 우리 하나님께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뒤에 서는 거예요. 하나님 편에 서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줄서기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를 소원하고 하나님 편에 서기를 내가 소원해야 되는 거예요. 놀이공원의 어린아이는요, 엄마 아빠를 잊어버리면 그때부터 울기 시작하는 겁니다. 앙앙 울고 엄마 엄마 찾습니다. 엄마를 찾기 위해서, 아빠를 찾기 위해서. 성도인 우리가 하나님을 잃어버리면요, 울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께 울부짖으며 하나님, 하나님과 함께하기를 원하시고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하고 주님 앞에 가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잃어버려도 울지 않는 시대가 지금의 시대입니다. 하나님을 잃어버렸지만 울지 않아요. 이것이 얼마나 복된 것인가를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 울지 않는 거죠. 찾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찾지 않아요. 그저 잃어버린 가운데 그 소중함을 모르고 그냥 놀이기구 타고 있는 겁니다. 그냥 솜사탕 먹고 있어요. 간식거리 먹고 있는 것입니다. 그 미래는 불투명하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이 얼마나 기쁜 일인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가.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까지 낮아지셔서 사람의 몸으로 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기뻐하시는 그 주님 앞에 우리도 주님 앞에 다가가 주님, 나도 주님과 함께 하기를 원합니다. 주님과 함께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과 동행하기를 기뻐합니다. 주님, 나를 다스려 주시옵소서. 주님 오심을 기뻐하며 주님 안에 거하시는 복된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한다는 것은 우리가 내가 가고 싶은 길 걸어가는 것이 아닐 것입니다. 하나님 나 따라오세요 하면서 걸어가는 길이 아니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이 함께 한다는 것은 주님과 동행하는 길은요, 주님 가시는 길 내가 따라가는 것입니다. 사울은 하나님 가시는 길 따라가지 않아서 하나님과 동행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역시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시고자 그들을 찾아오셨지만 하나님과 다른 길을 걸어가면서 주님과 결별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시죠. 하나님이 성막을 주시면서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말씀하셨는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한 가지였습니다. 성막을 주시면서 내가 너와 함께 하는데 중요한 것 하나 있다. 그게 거룩함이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모든 사람들에게 원하시는 것 한 가지입니다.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고 주님 말씀하시죠. 예수님 안에 거하라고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이 땅에 임마누엘로 오셨습니다. 우리가 주님과 동행하며 거룩함으로 주님 앞에 서시고 주님과 동행함으로 주님이 이끄시는 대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의 귀한 은혜와 은총을 받아 누리는 복된 저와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임마누엘로 이 땅에 오시는 주님, 우리가 주님을 사모하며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기대하며 기다리며 또 주님을 또 소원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로 주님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신 하나님의 복을 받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